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가능한 한 빨리 업데이트하겠습니다. 뽕숭아 특집 기획 제2회 트육대 예고편이 떴다. 소년시대 다시 한번 또 뭉치는 건가? 물오른 예능감 김희재 울 가수님 활약 기대된다. 사진화질이 엉망이다. 그래도 눈부신 비주얼은 어쩔 거임. 잘생김은 어떻게든 숨길 수는 없나 보다. 승부욕 장난 아니지 말입니다. 다들 즐거워 보인다. 다치지 말고 모두가 다 행복해하는 트6대가 되길 바란다. 아쉽게도 편집된 사진 이제 볼 수 있는 거임. 제1회 트6대는 정말 유쾌하고 재미있었다. 소년시대 김희재 활약은 참으로 대단했었다. 이번 트6대는 어떤 매력으로 기발산 뿜뿜할지 벌써부터 입꼬리는 승천 모드다. 아니 아니 좀 일찍 예고 요정으로 나타나시지. 설렘과 행복함 더 많이 만끽할 수 있게 말이죠. 깜짝 이벤트임. 어쨌거나 저쨌거나 울 가수님 볼 수만 있다면 무조건 좋다. 행복 만끽하면서 뽕숭아학당 기대만 땅 설렘 모드 본방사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을 봐주세요.